자, 우리 개띠분들 올해 임인년 하반기 운세 또 지청목련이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또 찾아왔어요. 자, 우리 개띠 책임감이 강하고 의리가 있는 띠가 우리 개띠분들이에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달리느라 늘 바쁘고 또 일은 또 매우 많아요. 우리 개띠분들이. 그리고 겉으로는 외향적이지만 내면의 고충과 또 고민을 잘 이야기하지 않는 분들이 또 우리 개띠분들이세요. 그러면 우리 개띠분들 올해 또 임인년 하반기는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잠시 잠깐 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1994년 갑술생 우리 29살 개띠분들, 아홉수라고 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반기에는 사업의 시작이나 직장의 이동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29살 개띠분들 또 아홉수의 운명이 바뀌는 운세이므로 오히려 화를 복으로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해요. 하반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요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이랑 급작스러운 변화나 이동 이런 게 좀 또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천천히 잘 움직이면서 이제 해야 이렇게 길하기 때문에 요거 짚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또 오래된 인연이나 오래된 친구 이런 분들과는 헤어질 수 있는 운세이기는 하지만 새로운 인연과 좋은 인연이 금방 들어오기 때문에 외로움이 새로움으로 바뀌는 하반기를 맞이하게 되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1982년 임술생 41살 우리 개띠분들 하반기에 운이 열리면서 걷어들이기보다는 일을 벌리고 시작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직장 상사가 뭐 눈여겨본다던가 또 능력을 인정받는다던가 금전운이 상승하고 승진, 동업, 뭐 확장, 계약 이게 모두가 다 좋아요. 우리 임술생의 41세 개띠분들 이렇게 임인년 하반기 운세가 이런 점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귀고 있는 연인과는 헤어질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믿고 어울리던 주변인들과 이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변 정리를 해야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기 때문에 요게 나쁘다고만 생각할 수는 없어요. 인연이 바뀐다고, 운이 바뀐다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운이 바뀔 때는 인연도 바뀌기 때문에 흐르는 대로, 물이 흐르는 대로 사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하반기에는 그래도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게 강하기 때문에 요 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1970년생 경술생의 53세 이제 개띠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에는 6월 지나면서 하반기에는 생각대로 움직이는 하반기를 맞이할 수가 있어요. 생각과 계획을 잘만 세우잖아요. 그러면 직장과 사업도 움직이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생각과 주저함은 오히려 재운을 막는 길이기 때문에 너무 재거나 주저하거나 이러진 마세요. 그리고 금전운이 상승하고 돈이 도는 시기가 이민년 하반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결되지 못하거나 못 받은 돈이 있거나 하면 늦가을이나 초겨울 전에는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기쁜 소식이니까 요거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반대로 또 급한 마음에 서두르지 말아야 돼요. 자칫하면 주변의 마찰과 다툼으로 관재술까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요점 유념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1958년 무술생 65세 우리 개띠분들. 그동안 인간과 금전, 풍파 이런 것으로 인해서 근심과 고민이 많았던 문제점들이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는 해결되는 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 마음고생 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문서운이 들어오니까 헌문서를 이제 새 문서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이미 하반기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한번 노려봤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가족 간의 상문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구설 시비가 따를 수도 있고 건강에 문제가 있는 식구로 인해서 마음고생할 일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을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기혼자들 같은 경우에는 외도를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괜히 구설이나 망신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휘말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외도나 그런 안 좋은 그런 행동으로 인해서 좋은 운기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되니까 요즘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